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능이 좋은 동물 십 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바다 코끼리 도구 사용과 감정 표현 능력이 뛰어나며 복잡한 사회적 구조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고릴라 도구 사용, 언어 이해, 사회적 상호작용에 뛰어난 능력을 보여줍니다. 삼. 고래 놀라운 사회적 지능과 탁월한 기억력을 갖고 있으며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능력이 인상적입니다. 사. 강아지 뛰어난 사회적 지능과 인간의 지시를 이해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코끼리 감정을 인식하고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놀라운 기억력을 보여줍니다. 육. 오랑우탄 문제 해결 능력과 도구 사용 능력이 뛰어나며 재기 및 상상력이 뛰어납니다. 칠. 돌고래 복잡한 커뮤니케이션과 상호작용 능력을 갖고 있으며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 참새 다양한 노래를 학습하고 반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긴 시간 동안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구. 채찍고래 놀라운 사회적 구조와 방식을 공유, 협력하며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십. 오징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도구를 사용하여 먹이를 얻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고상한 기억력을 보여줍니다. 지능이 좋은 동물들은 우리와 많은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과의 관계를 더 잘 이해하고 그들과의 공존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알아보았던 십이 동물들 많은 지식이 되셨길 바래요. 이상으로 지능이 좋은 동물 십 위에 대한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